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브랜드의 정말 안방마님이라고 불리고 있죠. 판매 1위를 지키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벤츠의 E클래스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E클래스 차량에 대해서 제가 제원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3498cc의 배기량을 갖고 있고요. 245마력에 31.6토크라는 마력과 토크수까지 겸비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동 7단 미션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E클래스 E300 차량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고차 성능상 조수석 뒤쪽 도어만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 2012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상당히 짧습니다. 네, 연식비례 아주 짧은 주행거리 7만 83km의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벤츠 E클래스 4세대 모델의 E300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90만원. 네, 1,490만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이 엔진 소리부터 제가 가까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7만 킬로의 짧은 주행거리를 이렇게 알려주다시피 상당히 좋은 컨디션의 엔진 상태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이 외관 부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 이 E클래스 시그니처 색상이기도 하면서 정말 관리가 쉬운 색상이죠. 이렇게 은색상으로 또 들어가 있고, 아방가르드 등급이기 때문에 위쪽에 보시면 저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본네트와 이렇게 그릴 부분, 그리고 밑에 범퍼 부분을 보더라도 진짜 색깔이 까짐이나 그런 것도 없이 상당히 지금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렇게 앞쪽에도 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운전석 쪽 측면 부분 한번 확인을 할 텐데, 제가 휠 그리고 타이어 부분 먼저 보면은 상당히 양호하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그리고 한 70% 이상 지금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이쪽 앞쪽 휀다, 사이드 미러, 그리고 운전석 도어와 뒷도어, 뒷 휀다까지 보더라도 지금 문코, 잔 스크래치 직접 오셔서 만약에 보시게 돼도 정말 없기 때문에 티가 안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지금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은 앞쪽보다도 더 깔끔하게 깨끗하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 뒤쪽 타이어 tread도 앞쪽도 70%, 뒤에는 지금 한 8, 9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이제 후면부 뭐 뒤쪽에도 크게 특이사항 없이 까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당히 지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뒤에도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아래쪽으로 후방 카메라까지 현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 E클래스 또 트렁크 공간 확인을 또 해봐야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트렁크 스프링 새거같이 잘 열리고 힘있게 작동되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공간적으로 봐도 이 E클래스 이 벤츠 차량은 딱 트렁크가 각지게 딱 네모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상당히 편하시고요. 정말 불필요한 공간 없이 상당히 잘 빠져있는 트렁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도 상당히 가볍게 잘 닫히는 부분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제 조수석 쪽, 이쪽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아래쪽으로 있는 앞쪽 휠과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양호한 상태 유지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랑 이 E300 차량 외관을 한번 쭉 살펴봤는데 정말 은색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짧은 주행거리만큼 뭐 크게 상처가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너무나 지금 깨끗한 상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어서 이 아방가르드가 정말 실내 옵션도 상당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 같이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지금 실내 한번 상태를 살펴보고 있는데 한번 쭉 이렇게 대시보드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진짜 7만 킬로의 짧은 주행거리다 보니까 정말 뭐 앞쪽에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에도 전혀 지금 흠없이 진짜 영상 보시는 그대로 너무나 완벽하게 상태가 유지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은 또 시트 상태 안 볼 수는 없겠죠. 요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 E클래스 4세대 모델 항상 칭찬하는 부분이죠. 정말 이 시트가 너무나 짱짱하게 잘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 뭐 키로수도 당연히 짧지만 세월이 지나도 이 짱짱함은 얘네들은 그대로 이렇게 보존이 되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 마찬가지로 지금 운전석과 동일하게 너무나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당연히 도어 쪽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 그리고 플러스 1, 2, 3번으로 탑재가 된 메모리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 소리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 번 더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상당히 부드럽죠. 네, 정말 원터치에 뭐 delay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지금 시동 걸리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정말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진짜 잡소리, 엔진 소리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그런 시동까지 걸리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외관에서 보셨던 천장에 보이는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작동되는 부분까지 확인을 하면은 이렇게 이 차량도 아웃슬라이딩이기 때문에 외관에서도 조금 더 멋있는 그런 파노라마 썬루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원터치로 해서 잡소리 나는 거 하나 없이 레일 모터 전혀 이상 없이 깔끔하게 작동되는 부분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앞쪽 이제 상단으로 넘어와 보시면 정말 수입차에는 흔히 볼 수 없는 부분이죠. 이렇게 지금 하이패스, ECM, 룸미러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앞쪽으로는 전 차주분께서 2채널로 해서 블랙박스까지 탑재를 또 해놓으셨습니다. 지금 지니로 해서 사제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까 외관에서 후방 카메라 보셨다시피 이렇게 선명하고 깔끔하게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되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CD 플레이어와 뭐 내비게이션, 이런 미디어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전화 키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엘레강스에는 들어가 있지 않는 옵션이죠. 요렇게 열선 시트 뿐만 아니라 3단으로 통풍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전후방 센서를 on off 할 수 있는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일단 아방가르드라는 표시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밑으로 공조 시스템, full auto, dual 에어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에어컨 상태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상당히 시원합니다. 바로 시원해지네요. 지금 현재 뭐 에어컨 가스나 이런 부분 전혀 문제없이 에어컨도 지금 상당히 깔끔하게 잘 작동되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네, 그리고 밑쪽으로는 아까 내비게이션 이외에는 터치가 안 되는 화면이기 때문에 이 DRS 컨트롤러로 사용해 주시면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보면 일단 이 핸들 가죽 상태 보이시나요? 진짜 너무나 깨끗하죠. 대시보드 뿐만 아니라 정말 가장 사람이 손이 많이 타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좀 깨끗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와 볼륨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좌측으로는 트립 컴퓨터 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그 밑쪽으로 이렇게 조그만 레버는 전자식 telescopic까지 작동되는 부분, 뭐 안 되는 거 없이 상하 좌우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아방가르드 등급이어서 정말 옵션, 뭐 통풍 시트에 메모리, 이런 파노라마, 썬루프, 하이패스, ECM, 룸미러 빠지는 거 없이 너무나 빵빵하게 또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네, 7만 85km, 약 7만 km의 정말 짧은 주행거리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실내 상태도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오는, 16년형 제가 타고 있는 제 차보다도 더 깨끗하게 지금 잘 유지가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어서 이제 뒷자리 뭐 시트 상태랑 뒷자리 또 옵션은 어떻게 들어가 있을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지금 너무나 깔끔하게 짱짱하게 지금 잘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도어 쪽 요렇게 뒷자리에도 지금 3단으로 해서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덕에 헤드룸, 이런 legroom 전혀 부족하지 않고 패밀리 세단으로도 너무나 충분하고 여유 있는 그런 실내 공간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쪽으로 넘어가서 최종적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정말 연식비례 상당히 짧은 키로수, 아까 계기판에서 확인하셨다시피 7만 85km, 네, 약 7만 킬로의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을 뿐더러 아방가르드 등급으로 해서 지금 나와 있는 시세 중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으로 지금 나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나 가성비 있고 또 차량 상태까지 너무나 완벽해서 제가 이렇게 오늘 적극 추천드리려고 차량을 이렇게 갖고 나왔고요. 이 E300 아방가르드 차량 제가 스펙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중고차 성능상 조수석 뒤쪽 도어만 교환이 된 차량이고요. 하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단차, 색상 차이 전혀 없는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012년 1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주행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약 7만 킬로, 네, 정확한 키로수는 7만 80 몇 킬로로 지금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90만 원, 네, 1,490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으시거나 좀 더 자세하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유튜브 댓글 또는 상단에 저희 차다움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라 또 찾고 계시는 차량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저희 경차부터 스포츠카까지 다 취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가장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정말 적극 추천드릴 만한 차량으로 선별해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